평창 슈베르트, 평창 슈베르트 성호 함영식입니다. 내일이 저희 73세 생일입니다. 그런데 저희 손녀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이 선물을 보내온 것을 뭔가 하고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요것이 저희 손녀가 보낸 선물입니다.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자, 뒤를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참 이쁘게 보내주셨습니다. 뭐가 달랑달랑 소리가 납니다. 자, 어휴, 이것도 너무 단단히 묶었네요. 자, 어이구, 아주 단단히 묶었습니다. 자, 우리 저희 손녀 함다나가 보낸 것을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어휴, 뭐, 어휴, 이렇게 편지가, 이렇게 들었고, 달랑달랑한 거는 <laughs> 500원짜리입니다. 500원짜리. 500원짜리 하나 있고, 보다가 할아버지한테 1,000원을 넣었습니다. 돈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이 사연을 적은 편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아버지께, 할아버지 생신 축하해요. 할아버지가 선물을 마음에 들면 <laughs> 좋겠어요. 할아버지 하늘만큼 땅만큼 우주만큼 <laughs> 사랑해요. 다나 올림. 와, 참 손녀한테 이렇게 하늘만큼 땅만큼 우주만큼 사랑을 받는다는 것도 제가 참 영광이고 축복입니다. 자, 요 뒤에는 이걸 그렸습니다. 자, 2월 25일 2020년. 아, 맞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생일 선물로 주려고 했던 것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간직해서 보냈습니다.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뭔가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아, <laughs> 사랑. 아이고, 태양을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를 그렸습니다. 아주 이쁘게. 편지. 할아버지 축하합니다. 선물은 뭐 갖고 싶어요? <laughs> 여기에 선물 뭐 갖고 싶어요? 하고 했습니다. 아, 정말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 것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네, 참 살다 살다 이런 귀한 선물을 받아보니 참 감개무량하고 저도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오늘 저희 손녀딸로부터 73세 생일 선물을 받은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이고, 너무 저로서는 굉장히 큰 영광이고 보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시간을, 저녁을 갖기를 바랍니다. 저는 평창 슈베르트 성우 함영식입니다. 고맙습니다. 편히 쉬십시오.